안녕하세요. 오늘은 포켓몬 게임 하이클래스 인텔리레온 앤 팬텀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좀 논란이 많은데 뭐 이브이히어도 빨리 나오시고, 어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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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간단, 초간단, 아우, 됐다. 이렇게 돼 있네요. 어우, 오, 고, 그 부분. 인텔리레온 대 팬텀. 이거 일단 놔두고, 빼고, 빼면 아크릴 데미지 카운트, 그럼 이거 데미지 카운트 또 뭐야? 어, 종이는 아닌 것 같고, 그렇다 해도 아크릴은 아닌 거, 애매한 거. 이거, 이거 유저들한테 분노하던 거. 이거 내가 가지고 있던 거예요. 잠시만요. 있었는데, 여기다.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 이거 다, 이거랑 똑같아요. 설명서 필요 없고, promo 카드. 아, promo V는 시토, 아. 아, 아, 됐다. 엠페르트 V랑 마기라스 V. 따봉! 포켓몬 동전이 있군요. 요거는 인텔리레온 팬텀 코인. 일단 인, 제 좋아하는 인텔리레온 에스이 있을 것 같아. 특일 일단 지금 없진 않을 건데, 어, 제 특일 좋아해서 하나, 둘, 셋! 특일 아니죠? 인텔리레온, 인텔리레온, 어, 크러뱃, 어, 나이스. 어, 이런 것도 있고, 얘네들은 안 쓰는데 서비스로 준 것 같아요. 다음에 물 에너지. 여기서 이제 특일 나오면 레전드인데, 여기에서 뭐 나올까요? 여기에서 크러뱃 V 에로 있다면 공식 사이트에서 질문해야 되는데, 아, 특일 안 나왔고, 얘도 여기서 확인, 아, 이건 공식 사이트에도 정보해야 되네요. 곧 정보해야겠네요. 바이.